죽음 직전까지 부르는 이름, 엄마죠. 우리 나이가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 그 나이보다 많아지지만 여전히 우리는 나이가 팔십이고 구십이어도 엄마 생각나죠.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나를 가장 사랑해 주시는 분, 모든 사람이 나를 비난해도 내 편이 되어주시는 분, 엄마죠. 광고 중 문구가 제가 기억나는 문구가 있는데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아들은 힘들 때마다 엄마가 생각나고 엄마는 언제나 힘든 아들 생각뿐이다. 우리는 힘들 때 엄마가 생각나는데 엄마는 언제나 힘든 아들을 생각하죠. 오늘 본문에도 그런 엄마가 나옵니다. 바로 가나안 여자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갈릴리 지역을 벗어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십니다. 여기는 이방 땅입니다. 자, 그곳에서 한 가나안 여자를 만납니다. 자, 이 여자에게 문제가 있는데 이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렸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여자가 마침 예수의 소문을 듣습니다. 아, 예수라는 그 유대 청년이 병자를 고친다더라. 이런 얘기를 듣고 그 예수님께 찾아가요. 십오 장 이십이 절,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이 흉악하다, 헬라어로 카코스라는데요. 이 말은 위험하다, 해롭다, 잔인하다. 이 단어 원래 뜻이 뭐냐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육체적으로 병들었다. 두 번째, 도덕적으로 나쁘다. 이게 카코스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흉악한 귀신이 들었다는 것은 뭐냐면은 이 딸이 육체적인 병에 걸렸어요. 아마 정신병 같습니다. 뭐 우울증이나 정신병이나. 근데 그걸로 끝난 게 아니라 행실이 나빠. 이 여자, 이, 이 딸이 아마 동네에 다니면서 옷 벗고 다니면서 막 했겠죠, 그죠? 그래서 육체적으로도 병들고 정신적으로, 그리고 행실도 나빠서 흉악한 귀신이 들렸다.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이 엄마가. 자신이 아픈 것보다 자신의 자녀가 아플 때 우리는 더 아프죠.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시면요, 가나안 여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잘 보시면 내 딸이 아니라 나를 불쌍히 여기달래. 왜? 내 딸이 아픈 것보다 지금 내가 더 아프거든. 그 딸을 바라보는 내가 마음이 더 아프거든요. 딸도 문제지만 그 딸을 바라보는 엄마도 너무나 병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쩌면 여러분 중에도 이 가나안 여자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가나안 여자, 자녀 때문에 큰 고통을 겪는 분 아마 있겠죠. 요즘 제가 신년 대신방 중에 있는데요, 성도들의 기도 제목 절반이 다 뭔지 아십니까? 다 자녀예요. 자녀. 진로 문제, 취업 문제, 배우자 문제. 예, 특히, 특히 보시면은 자녀들 중에, 가족 중에 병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병이, 육체의 질병, 마음의 질병.
요즘 우리 교회도 참 많습니다. 자녀들 중에, 여러분 제가 누구 특정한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워낙 많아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자녀들 중에 우울증으로 괴로워하는 자녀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은 저한테 말하겠죠. 저는 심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상당히 많습니다. 우울증으로, 불면증, 우울증, 중독으로 고생하고. 이번 심방 때 특이한 거 하나 제가 발견한 게 뭐냐면, 교인들 구십구 퍼센트야. <laughs> 아동부, 중고등부, 이 자녀를 둔 부모 기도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핸드폰. 핸드폰. 다들 핸드폰 지금 중독이 돼 있어. 중독이. 우리 아들이요, 핸드폰을 놓지를 못해요. 그것 때문에 싸움이 나요. 목사님 나 말하는구나. 아닙니다. 지금 다 그래요. 다 그래. 예? 자녀들이 병에 걸려 있습니다. 핸드폰을 놓지를 못해. 그 음란물에 중독이 되어 있고, 게임에 중독이 되어 있고, 쇼츠에 중독이 되어 있고, 자녀들이 요즘 우리 청년들 같은 경우는 취업도 안 되고 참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장가도 못 가고 깊은 병에 걸렸어요. 밖에 나오질 않아. 집안에서. 거기서 넷플릭스 보고, 거기서 게임을 하고, 햇빛을 보질 않아. 음식을 배달해 먹고 깊은 병에 걸렸어요. 우리 자녀들이. 우리 배우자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남편도 마찬가지죠. 흉악한 귀신이 들렸어. 그렇게 자녀한테 핸드폰 하지 마 해놓고 막 집에 들어가서 자기도 핸드폰 보고 있고, 어. 그것 때문에 막 싸우고 사업이 안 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하니까 얼마나 많은 분들이 지금 괴로운지 몰라요. 제가 지금 상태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제가 제가 왜 그러냐면, 예, 어제 제가 새벽 예배 <clears throat> 새벽 예배하고 교인 한 분이 저한테 올라와서 기도를 받았는데 제 앞에서 엉엉 울더라고. 제가 그분 붙잡고 나도 울었어. 와, 울고 집에 왔더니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래가지고 점심을 먹었는데 체해가지고 지금 제가 이틀 동안 설사하고, 아, 너무 이제 우리 교인들이 아프니까 그게 이입이 돼가지고 어, 나도 아픈 것 같아. 나도. 내가 요즘 이제 심방 가면서 우리 교인들 한 명 한 명 상담하면서 이상하게 그 아픔을 내가 다 짊어지고 있네. 예수도 아닌데 내가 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응? 너무나 많은 가족들이 지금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아파하고 있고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가나안 여자는 우리의 자화상이 아닐까? 흉악한 귀신 들린 이 딸은 어쩌면 우리 자녀가 아닐까? 우리 가족이 아닐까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흉악한 귀신이 물러가고 우리 가족이 온전히 치유될 수 있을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간절히 기도하셔야 됩니다. 간절히. 가나안 여자가 소리 지르며 예수님께 부탁하죠. 이십이 절 말씀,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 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리 질러 이르되, 헬라어로 에크라젠, 크게 소리 지르다, 간절하게 소리 지르다. 이 여자가 예수님한테 그냥 지른 게 아니에요. 큰 소리로 나 좀 도와달라고, 우리 딸 좀 고쳐달라고.
십오 장 이십이 절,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간절하게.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열심히라도 있어야 돼요. 응? 그냥 속으로 바라기만 하면 안 됩니다. 부르짖는 간절함이 있어야 자녀든 자녀가 치유되고 가족이 치유되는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 러시아 소치 동계올림픽 때 김연아가 아쉽게 금메달을 놓쳤죠. 아주 클린 연기를 펼쳤는데 그 이상하게 뭐 나비 모양 옷 입은 애한테 그냥 져가지고 은메달 땄어요. 기자들이 물어봤습니다. 억울하지 않냐고. 어? 그렇게 완벽한 연기를 펼치고도 금메달을 놓쳤는데 억울하지 않냐고. 그때 김연아가 이런 말을 했어요. 금메달이 나보다 더 간절한 사람에게 갔다고 생각합니다. 참 성숙하죠. 사실 제가 그 말을 들었을 때 굉장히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기적은 실력 있는 사람에게 나타난 것 같죠? 아닙니다. 제가 신앙생활 해보니까 기적은 간절한 사람에게 나타나요. 지난주에 아시안컵 호주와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축구 경기, 한국이 이 대 일로 이겼습니다. 그렇죠? 놀랍게도 전후반 내내 일 대 영으로 막 끌려갔어요. 일 대 영으로. 아유, 졌구나. 그런데 종료 일 분 남겨놓고 그때 페널티킥 성공해서 동점이 되고 연장전에서 역전해가지고 호주를 이겨버렸어요. 흥미로운 것은 이전의 경기, 사우디아라비아 경기도 똑같이 그랬어요. 일 대 영으로 계속 지고, 예? 침대 축구하고 막, 아, 이거 졌구나. 그런데 종료 일 분 남겨놓고 또 이렇게 동점을 만들더니 승부차기에서 이겼어요. 예? 이번에 우리 한국팀 참 전술도 없고 우왕좌왕하고 참 프리미어리그가 몇 명인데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나. 그런데 이겨야 되겠다는 간절함, 그게 강하니까요. 결국 사 강까지 갑디다. 예? 여러분, 실력을 넘어서는 것은 간절함입니다. 아무에게나 운이 따라주지 않아요. 여러분, 아, 저 사람 운이 참 좋다 생각하죠? 여러분, 운도 간절해야 따라지, 따라오는 것입니다. 기적이 막 아무에게나 막 나타나는 것 같죠? 뭐 번개 막 던지듯이 그냥 아무나 기적 맞아라. 아닙니다. 간절한 사람에게 기적이 따라붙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가족이 아프시면 간절하게 기도하십시오. 기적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 물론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지만 응답이 안 올 수도 있습니다. 둘째, 끈질기게 기도하셔야 돼요. 간절하게 그리고 끈질기게. 열심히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 더 중요하죠. 가나안 여자는 열심히 기도했지만 플러스 끈질기게 기도했습니다. 이십이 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소리질러 이르되, 원어를 보시면 미완료 시제로 되어 있어요. 미완료. 다시 말하면 한 번만 말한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도와달라고, 우리 딸 고쳐달라고 계속 따라다니면서 따라다니면서. 이십오 절 보시면요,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되죠. 이것도 원어가 미완료 시제입니다. 계속 진행의 의미. 다시 말하면 계속 소리 지르고 계속 절하고 고쳐달라고 고쳐달라고. 자, 우리 예수님이 아주 매정하게 한 말씀도 대답 안 하시죠. 이십삼 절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매정하죠. 아이고 더러워라. 우리 같았으면 그죠? 뭐 교회가 여기밖에 없나 그냥. 참 우리 예수님 한 말씀도 대답, 대답을 안 해. 그런데 가나안 여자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기도합니다. 고쳐달라고 고쳐달라고 절하면서. 여러분, 이 여자가 간절하게 기도하다가 두 번째 끈질기게 기도하니까 어떤 일이 생긴 줄 아세요? 사람이 움직이기 시작해요. 사람이. 자, 가나안 여자가 계속 끈질기게 간구하니까 제자들이 귀찮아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죠. 십오 장 이십삼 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그를 보내소서. 원어 뜻은 기도 들어주고 요구 들어주고 빨리 보내라고. 자, 보세요. 참 재밌죠? 이 여자가 계속 따라다니면서 고쳐달라고 고쳐달라고 하니까 귀찮아진 겁니다. 제자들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요. 예수님, 아, 도와주시고 빨리 보내주세요. 자, 보면요, 포기하지 않으면 이런 일이 교회에서도 일어납니다. 자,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간절히 간절히 기도해도 응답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근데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기도하면 제일 먼저 누가 반응합니까? 목사가 반응해요. 목사가. 제가 새벽에 기도하시면 하나님, 우리 집사님 기도 제목 들어주세요. 그리고 교인들이 반응합니다. 성도들이 중보기도해. 중보기도 팀이 막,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끈질기게 계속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움직인다니까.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이 예수님께 대신 간구하지 않습니까? 빨리 들어주고 빨리 보내라고. 여러분이 끈질기게 기도하면 여러 사람이 같이 움직입니다. 같이 기도해줘요, 여러분을 위해서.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응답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여러분의 계획이 서로 어긋날 수 있죠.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이 그랬습니다. 자, 우리 주님은 어, 사실은 일단 유대인들을 먼저 전도하는 것이 우리 주님의 원래 플랜입니다. 자, 십 장 오 절 육 절 말씀, 우리 지난주 말씀인데요. 한번 볼까요? 십 장 오 절 육 절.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됐죠. 그러니까 예수님께 원래 계획은 부활하기 전까지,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기 전까지 예수님은 유대 땅을 전도하는 겁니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 그 다음에 누가? 바울이, 베드로가 이방인 땅, 사마리아와 어, 이방인 땅을 전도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부활하기 전까지 예수님의 원래 플랜은 뭐예요? 유대 땅에서 전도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십오 장 이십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무슨 말입니까? 나는 부활하기 전까지 유대 땅을 전도하는 거야. 너는 너는 가나안 여자잖아. 두로와 시돈이잖아. 거기는 다음에, 내 다음에 저 바울이 나중에 나타나서 그때 전도할 거야. 자, 보세요. 예수님의 시간표와 이 여자의 시간표가 달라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응답을 거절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와 여러분의 시간표가 달라서 응답이 안 올 수도 있다고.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셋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말고 더 겸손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겸손히. 그러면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계획을 바꾸셔요. 자, 보세요. 끈질기게 기도하면 사람이 움직이죠. 겸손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나안 여자 봅시다. 예수님의 모진 대답을 듣고 얼마나 섭섭했을까요? 근데 이 여자는 이십오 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아, 개의치 않아. 계속 도와달라고. 이번에는 더 심한 말 하시죠. 이십육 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야, 얼마나 자존심이 상합니까? 지금 자기를 지금 개 취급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개 취급당하면 기분 나쁩니다. 어? 아니, 보신탕집 가가지고 목사님과 부목사님, 예? 개를 먹을 때 뭐라 말합니까? 여기 개 세 마리요. 아, 기분 나빠요. 아, 물론 안 먹습니다, 저는. <laughs> 안 먹지만 어쨌든. 예. 어쨌든 이 개라는 말은 개 취급당하는 거 기분 나쁜 거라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이 여자를 개 취급하는 거죠. 그런데 이 가나안 여자는 개의치 않습니다. 이십칠 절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옳습니다. 나 개입니다. 부스러기라도 다 주십시오. 그러자 어떤 일이 납니까? 자, 이십팔 절 말씀 오늘의 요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기적이 일어났죠. 딸이 나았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하셔야 기적이 일어나요. 누구나 열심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는 끈질기게 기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마지막 기적의 관문을 열려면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철저하게 낮추면서 기도하셔야 돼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자가 그랬죠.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끈질기게 기도했어요. 그래도 응답이 없어. 그러니까 이제는 스스로 개로 여겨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합니까? 이십육 절, 이십팔 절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칭찬도 받고 소원도 이루어지고 그때로부터 나았죠. 이십팔 절 말씀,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그때가 언제입니까? 개 취급 당할 때, 스스로 개라고 여길 때, 그때로부터 우리 주님께서 네 믿음이 크다 칭찬도 하시고 네 소원대로 되리라 소원도 이루어주시고 여기서 네 소원대로 되리라, 이 말 원어 뜻은 뭐냐면 내가 바라는 만큼 내게 이루어져라 이 뜻입니다. 예. 여인의 소원이 뭡니까? 자녀가 낳는 것입니다. 딸이. 여인은 간절히 바랬고요, 끈질기게 바랬고요, 모든 것을 내려놓고 겸손히 바랬죠. 그랬더니 네가 바라는 만큼 소원대로 이루어져라, 이루어진 거죠. 누구나 열심히 기도합니다. 어떤 사람은 끈질기게 합니다. 그러나 누구나 개취급을 당하면서 기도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기적이 그렇게 자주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축구를 한번 볼까요? 이번 축구 사우디아라비아 호주전, 예? 둘 다 만약에 일찍 포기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아마 여러분 중에 밤늦게까지 그 시청한 분이 계실 겁니다. 보면서 에이, 졌다 졌어 끄고 잤더니 다음날 이겼죠. 그죠? 안 그래요? <laughs> 사람들은 다 졌다 생각하고 티비를 껐는데, 그런데 제자들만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일 분 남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으니까 기적이 막 일어났잖아요. 세계 많은 언론 매체가 한국 축구를 보도하면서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축구든 인생이든 절대 끝까지 포기하면 안 된다. 이것을 우리는 배웠다. 한국 축구로부터. 솔직히 다들 욕 많이 했죠. 저도 욕 많이 했습니다. 아, 저게 축구냐? 아유, 내가 해도 저거보다 잘하겠다. 에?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우왕좌왕하고 프리미어리그가 몇 명인데 아이고 몸값이 얼마인데 저렇게 하냐 막 욕 많이 했죠. 그 선수들이 그 욕을 다 얻어먹으면서, 그죠? 막 뛰면서 얼마나 욕을 얻어먹었을까. 그런데 그렇게 비난을 받고서도 이 선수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러니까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역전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나안 여자가 그렇습니다. 포기할 줄은 몰라요. 예? 개취급을 당해도 끝까지 간구합니다. 그러니까 바라는 만큼 이루어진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자, 마태복음에는 가나안 여자라고 소개되어 있는데요. 평행 본문인 마가복음에는 헬라말을 하는 수로보니게 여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육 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수로보니게, 수로는 시리아, 보니게는 페니키아라는 뜻입니다. 페리카는 아니에요. 페리카는 닭이고. 예. 그러니까 이 페니키아라는 나라 이름인데요. 페니키아가 두 개 있어요. 아프리카에도 있고요, 중동 지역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로보니게, 시리아 지역에 있는 페니키아라고 한 겁니다. 자, 이 지역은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유한 곳입니다. 전승에 따르면, 전설에 따르면 이 여자 이름이 유스타라고 했대요. 이 여자의 딸 이름이 베레니카라고 합니다. 아주 많이 배웠고 그리고 또 아주 부자였다. 전설에 그렇게 내려오고 있는데요. 자, 이 여자 뭐가 아쉽습니까? 헬라 말을 구사하니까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집안이 되게 부자예요. 부자. 전설에 따르면 그래요. 아니, 뭐가 아쉬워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부자고 똑똑한 여자가 어떻게 낮아지는가가 쭉 나오죠. 처음에는 유대 청년 앞에 와가지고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이 응답도 안 해. 개무시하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저를 도우소서. 처음에는 소리 지르다가, 두 번째는 절하다가, 마지막에는요 개취급하니까 맞습니다, 나는 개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요 이렇게 많이 배운 여자가, 이렇게 부자가 어떻게 낮아지는지가 나와요. 소리 지르다가 무릎 꿇다가 나중에는 맞습니다, 나는 개입니다. 이 모습 보시고 우리 예수님이 깜짝 놀라셨죠. 십오 장 이십팔 절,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원어에는요 오라는 감탄사가 들어있습니다. 와, 내 믿음이 크구나. 믿음이 크다. 이 원어 뜻이 뭐냐면 백만 배라는 뜻입니다. 백만 배. 여러분, 오늘 본문 사건 이전에 누가 나옵니까? 베드로가 나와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책망하셨어요. 믿음이 적은 자여 어찌 의심하느냐. 근데 이 여자를 보고 깜짝 놀란 거죠. 야, 네 믿음은 베드로보다 백만 배가 더 크구나. 내 믿음이 크도다. 백만 배 더. 누구보다? 베드로보다. 베드로는요 자신감이 있었어요. 물 위를 걸으라면 내가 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작은 자요. 그런데 스스로를 개 취급하니까 네 믿음은 백만 배만 크구나. 여러분, 천지를 만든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뭐가 그리 놀랍겠습니까? 예? 뭐가 놀랍겠냐고. 저는 그랜드 캐년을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와. 예? 근데 그 그랜드 캐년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이 뭐가 놀랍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 여자의 믿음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 개처럼 낮아지는 모습 보고 깜짝 놀라신 거죠. 마지막 자존심도 버리고 스스로 개가 되고 그, 그런 자세가 우리 주님을 놀라게 하고 예정에도 없던 기적을 이끌어낸 거예요. 여러분, 앞에서 제가 우리 주님의 계획에는 두로와 시단, 시돈 이방 땅은 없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제가 정확하게 말하면요, 두로와 시돈 이방 땅은 계획이 없어요. 그런데 가나안 여자에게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자, 보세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유대 땅으로 보내십니다. 야, 가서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치유해라. 근데 본인은 두로와 시돈으로 가십니다. 왜 갔을까요? 가나안 여자 만나려고. 우리 예수님은 처음부터 이 여자를 고쳐줄 생각이었어요. 음? 작정을 하고 가신 겁니다. 두로와 시돈 이방 땅은 계획이 없지만 그러나 이 가나안 여자에게는 계획이 있었어요. 내가 너를 고쳐주마. 네 딸을 고쳐주마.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왜 응답도 안 하시고 왜 개취급 왜 하실까요? 사실은 이 여자의 마음속에 간절함, 끈질김, 겸손을 끌어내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이 여자가 점점 바뀌죠. 처음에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저를 도우소서, 마지막에 저는 개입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십오 장 이십팔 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그때가 언제입니까? 이 여자가 개가 될 때까지. 여러분 잘 보세요.
기도응답을 기다린 것은 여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이죠. 그녀가 더 간절해질 때까지, 더 낮아질 때까지. 여자가 기다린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기다리신 겁니다. 고쳐줄 작정을 하고 가서. 우리 주님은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 가족을 반드시 고쳐주십니다. 할렐루야. 단지 우리 주님은 기다릴 뿐이죠. 목사님, 제가 십오 년을 기도했는데 왜 하나님이 응답 안 할까요? 제가 답을 말씀드릴게요. 당신이 기다린 게 아닙니다. 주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십오 년간. 더 간절해질 때까지, 더 끈질길 때까지, 더 겸손할 때까지. 여러분, 물은 어디에 모일까요? 물은 낮은 곳에 모이죠. 세상에서 가장 낮은 곳이 어디입니까? 바다입니다. 모든 물은 다 바다에 모이죠. 은혜와 기적도 어디에 모입니까? 낮은 곳에 모인다고. 겸손할 때, 낮을 때, 그때 은혜도 모이고 겸손도 모이고, 팔짱 끼면서 아, 오늘 뭐 은혜 좀 되네, 이게 뭐 좀 뭐 찬양도 좋네. 그러면 은혜가 기적이 안 모인다고요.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은혜가 모여요. 주님, 나는 개와 같습니다. 이런 사람의 기적이 임한다고요. 오늘도 우리 주님은 여러분을 치유하려고 작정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기다릴 뿐이에요. 더 간절할 때까지, 더 끈질 때까지, 여러분이 스스로 낮아질 때까지. 왜? 그래야 기적이 계속 일어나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유대인 속담 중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곳에 있을 수 없기에 어머니를 만들었다. 이 세상에 가장 강력한 기도는 엄마의 기도죠. 우리 모두는 엄마의 기도 덕분에, 가족의 걱정과 근심 덕분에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이제 그 나이가 되었죠. 이제 우리가 엄마의 역할을 해야 될 차례입니다. 우리 자녀를 위해, 우리 가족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 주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가나안 여자처럼, 우리들의 엄마처럼, 우리들의 아빠처럼 가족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포기하지 말고 끈질기게 기도하십시오. 모든 걸 내려놓고 더 겸손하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족에게 어떤 흉악한 귀신이 들렸습니까? 자녀를 위해, 가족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끈질기게 겸손하게 기도하십시오. 사람이 움직이고 하나님이 움직이고 역사가 움직일 줄로 저는 믿습니다.